서브 메뉴가 나타나는 방식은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마우스 올렸을 때 서브 메뉴 나타나는 방식이 이 친구도 했겠네. 여기를 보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마우스를 올리면 전체가 내려와요. 그 안에서도 슬라이드를 걸어놔서 이렇게 보고 있고 이런 케이스도 있고, 서브 메뉴가 나타나는 방식, 지금 우리가 배울 예제와 동일한 거를 구현한 친구가 여기에서 했던 것 같네요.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잘 보십시오. 위에 메뉴를 보면 제가 마우스를 올리면 지금 이 메뉴는 이 정도의 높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전체를 다 차지하는 걸로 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마우스를 여기 올리면 여기에는 서브 메뉴가 요것뿐이 없으니까 높이가 이만큼만 나오는 게 구현이 되어 있다고요. 서브 메뉴의 높이에 따라서 메뉴를 이렇게 전체를 펼치는 거를 지금 해보려고 합니다. 요거. 자, 이거 구현하는 방법을 보려면 일단 심플한 거, 아주 심플한 걸 먼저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이 고급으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에서는 그래서 얘부터 해볼 거예요. CodePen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CodePen에 주소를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2depth 메뉴에서 마우스를 올리면 그냥 바로 아래 각각의 서브 페이지의 내용을 한꺼번에 볼 수 있는 예제를 볼까 합니다. 예, 볼게요. 2depth에 마우스를 올리면 지금 얘의 서브 메뉴, 얘의 서브 메뉴, 얘의 서브 메뉴 한꺼번에 다 나오는 거예요. 이런 사이트도 꽤 많죠? 어디에 마우스를 올리든 간에 서브 메뉴가 다 나오는 거. 요거를 지금 구현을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얘를 한 다음에는 마우스를 올리면 이렇게 서브 메뉴의 높이를 반영해서 열리는 걸 해볼 거라고요. 요거 전체가 drop down 되는 걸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러분 디자인에 이런 걸 염두에 두고 있었다면 HTML 구조를 눈여겨 보십시오. 봅니다. 지금 완료본은 지금 이렇게 되는 걸 만들어 보는 겁니다. 이렇게 마우스를 올리면 전체가 나오는 거. HTML 구조를 먼저 보시죠. HTML 구조를 보면 1depth를 접어 볼게요. 자, HTML 구조는 어쨌든 웹표준에 따라서 이렇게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1depth가 4개가 있고 그 안에 서브 메뉴로 각각의 리스트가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하나를 열면 지금 이렇게 해서 작성이 되어 있다고요.
됐습니까? 이거를 어떻게 구현하겠대요? 얘처럼 구현하겠대요. 자, 이거에 만들 때의 주의사항은 여기 지금 이 배경 있지 않습니까? 마우스 올렸을 때의 이 배경이요. 마우스 올렸을 때 이 배경 누구의 배경일까요? 그거부터 파악을 해야 얘 CSS와 HTML 구조를 짤 수가 있습니다. HTML 구조는 이미 짜 있고 저 배경 색깔은 누구의 배경 색깔일까요? HTML 구조에서 HTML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각각의 리스트가 이렇게 있고 각각의 서브 메뉴가 이렇게 있다고요. 마우스를 올렸을 때 나오는 이 배경색은 누구의 배경색이어야 합니까? 다시 한번 보면 원료본이 마우스를 올리면 이렇게 된답니다. 마우스를 올리면 자, 저거를 접근을 할 때에 CSS로 한번 가볼까요? 지금 이 1depth의 마우스를 올리면 아래쪽에 얘들이 한꺼번에 나타나는 거라고요. 자, CSS에 일단 가보면 지금 메뉴에서 nav와 UL이 있습니다. 이 흰색의 배경은 누구한테 있나 보죠. 보면 header에 있군요. 자, header에 백그라운드가 있는데 지금 보면 header의 백그라운드가 단색이 아니에요. 자, 이거 만들 때 여기 마우스를 올렸을 때 나오는 이 색깔 있지 않습니까? 이 색깔은 누구의 배경이냐면 이 리스트의 배경도 아니고 UL도 배경도 아닙니다. 만약에 UL의 배경이라고 하면 마우스를 올리면 배경색이 어떻게 나와야 됩니까? 요것만, 여기만 배경색이 나와야 된다고요. 전체가 나올 수가 없다고요. 그럼 이 전체를 다 차지한 녀석은 누구냐? 여기에 얘 UL도 아닙니다. UL도 전체를 차지하지 않아요. 이 전체를 차지하는 건 이 header라고요. 너비를 다 쓰는 저 header의 배경이라고요. header의 배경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흰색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 색깔로 나오게 해야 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단색이 아닌 거라고요. 그래서 CSS 다시 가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YC 0부터 YC 50픽셀까지는 흰색이고 다시 50픽셀부터 흰색의 opacity가 0.5가 있대요. 그래서 뒤에 배경이 비치는 거예요. 지금 흰색인데 배경이 비치기 때문에 요 색깔이 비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보이는 거라고요. 지금 요 상태는. 그리고 50픽셀부터 그래서 끝까지 흰색이 50%가 있는 뭐로 되어 있습니까? linear gradient로 되어 있다고요.
여기서 주목할 건 얘입니다. 헤더의 높이가 50분이 없어요. 그리고 그러면 헤더의 높이는 이 메뉴, 첫 번째 메뉴 얘의 높이만 50을 만들어 놓은 거고요. 그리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헤더에 overflow hidden 돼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밑에 있던 서브 메뉴들이 안 보인다고요. 왜? 얘의 높이를 50으로 잡아놓고 디스플레이, 아니, overflow hidden, 넘쳐서 흐르는 건 안 보이게 해놨거든요. 그럼 우리가 jQuery에서 하는 건 뭐냐? 마우스를 올렸을 때 밑에 있는 서브 메뉴가 보여야 된대요. jQuery에서 하는 역할은 딱 하나뿐이 없습니다. 뭘까요? jQuery에선 딱 하나만 바꾸면 얘처럼 메뉴가 다 펼쳐질 거라고요. 다시 한번 설명을 하면 얘 height가 50이라서 이 서브 메뉴가 여기 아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보이고 있다고요. 50에 갇혀 있어서. 그래서 얘처럼 나오게 하려면 50의 높이가 마우스가 여기에 들어오면 이렇게 300 정도로 늘리게 해보겠다고요. 지금 심플한 걸 먼저 해본다라고 했어요. 이걸 조금 더 고도화를 할 겁니다. 자, 지금 해야 될 게 파악이 됐죠? 마우스를 올리면 어디에? 첫 번째 메뉴에 마우스를 올리면 누구의? 이게 누구의 높이입니까? 이 헤더의 높이 아닙니까? 헤더의 높이를 몇으로 바꾸래? 300픽셀로 바뀌는 게 animate 되게 해달래요. 0.3초에 걸쳐서. 다시 첫 번째 메뉴에서 마우스가 나가면 다시 원상태로 헤더의 높이를 몇으로 바꿔? 다시 원상태로 아까 몇이었죠? 50이었습니다. 50으로 다시 바꾸래요. 변수 두 개만 잡고 여러분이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자, script 영역으로 오겠습니다. 변수 누구한테 마우스를 올린대? 첫 번째 메뉴한테다가 변수 HTML에서 여기 nav 안에 UL의 li 얘한테다 마우스를 올렸을 때 라고 해서 첫 번째 메뉴라고 할게요. 변수명 first menu라고 하겠습니다. 걔가 누구랍니까? nav 안에 UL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nav 안에 UL에 li 얘를 선택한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얘는 이 안에 UL에 li가 또 있지 않습니까? 서브 메뉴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nav 안에 UL도 nav의 바로 밑에 있는 자식의 UL이니까 이렇게 돼 있어야 되고 UL 안에 바로 밑에 있는 자식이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고요. 요게 첫 번째 메뉴랍니다.
그리고 얘한테 마우스 올리시면 우리가 누굴 바꾼다고? header의 높이를 바꾼다고 하니까 header도 변수로 잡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변수들을 잡아 주었어요. 여기 써드린 대로 작성을 해 보시겠습니다. 여기에서 말을 조금 바꿀게요. 마우스가 올라오면이 아니라 마우스가 이 메뉴 영역에 메뉴에 마우스가 들어오면 이라고 할게요. 여기는 나가면 이라고 했어요. 여기에서도 말을 조금 바꾸죠. 마우스가 여기에서 떠나면 이라고 할게요. 이벤트 종류 중에 mouse over와 out을 쓰라는 얘기가 아니죠. 자, first 메뉴에 마우스가 올라오면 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얘한테다가 마우스가 over 하면 할 일 작성해 볼게요. 그리고 이어서 끊지 않고 여기에서 마우스가 나가면 할 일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 마우스가 들어오면 누구의 변수명 header에 얘 header에 뭐를 바꾸래요? 얘가 animate method를 이용해서 얘 속성 중에 height라는 속성이 몇으로 바뀌래요? 300 픽셀로 바뀌는 과정을 몇 초에 걸쳐서 0.3초에 걸쳐서 보여달랍니다. 마우스가 나가면 다시 50픽셀 원래 높이대로 줄어들게 하라는데요. 하던 일을 멈추고 라고 stop도 넣지요. 마우스가 들어오면 나가면 했어요. 본 예제에서는 over나 enter나 크게 차이가 없네요. 지금 보면 over와 enter의 차이점은 어떤 게 있냐면 지금 제가 여기 마우스를 올려왔지 않습니까? 올려오면 여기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안 하는데 여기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조금만 해도 움직이면 over가 다시 작동해요. mouse over는 그렇다고요. 마우스가 여기에서 이 첫 번째 메뉴에서 조금만 움직여도 다시 300으로 바꾸고 있는 건데 이미 300이 돼 있으니까 지금 가만히 있는 거고. 그런데 엔터는 일단 들어와서 여기서 이렇게 막 움직여도 별일 안 합니다. 일단 들어와 있는 걸로 끝나요. 여기가 over나 enter나 지금 크게 차이가 없어요. 엔터 해볼게요. 그 다음에 leave도 해봅니다. 마우스 leave 떠나면, 마우스가 들어오면 떠나면 들어오면 떠나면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게 그냥 우리가 HTML 짰을 거면 당연히 이 서브 메뉴 높이나 디자인도 알 거니까 지금 조금 많지만 한 250 정도를 해보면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만 넣어주면, easing까지 넣어주면 지금 좀 밋밋해서 별거 없어 보이지만 뭐 덜컹덜컹 하는 느낌을 주면 훨씬 더 동적인 지금 서브 메뉴를 보여지게 되는 거라고요. Easing을 추가하면 ease out back이나 뭐 이런 거 쓰면은 훨씬 더 동적으로 보일 거라고요. 자, 이게 일단 가장 기본적인 서브 메뉴를 전체 서브 메뉴 전체가 다 보이게 하고 있다고요. 왜? 이 서브 메뉴를 우리가 가린 적이 없거든요. 안 나오게 한 적이 없어요. 얘 부모의 높이를 가둬서 얘가 못 삐져나오게 overflow hidden이 걸려 있었던 거지 얘를 display none을 걸었던 게 아니기 때문에 한꺼번에 서브 메뉴가 다 나온다고요. 마우스를 올렸을 때 서브 메뉴가 지금 한꺼번에 다 나오는 컨셉으로 디자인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지금 이 소스를 잘 참고하시면 된다고요.